오늘은 태양왕 루이 14세의 애첩이었으나 루이의 다른 애첩들과의 불륜을 숨기기 위해 방패막이로 이용당했던 루이즈 드 라발리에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프랑수아즈 루이즈 드 라 봄 르블랑은 1644년에 투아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군인이었고 어머니는 후에 재혼했습니다. 루이즈 드 라 발리에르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한 프랑수아즈 루이즈 드 라 봄 르블랑은 1644년 투아르 지방에서 군인이었던 로랑 드 라 봄 르블랑과 그의 부인인 프랑수아즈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루이즈의 아버지는 1651년 사망했으며 루이즈의 어머니는 1655년 생레미 후작과 재혼합니다. 후작은 루이 13세의 동생이었던 무슈 오를레앙 공작 가스통의 궁정으로 갔기에 루이즈 역시 어머니와 새아버지와 함께 무슈의 궁정으로 가게 됩니다. 루이즈는 나이대가 비슷했던 무슈의 세 딸들과 함께 교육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마 공주들의 놀이친구였던 듯합니다. 오를레앙 공작 가스통이 사망한 뒤 오를레앙 공작 부인이었던 로렌의 마르거리트는 딸들과 함께 파리로 가서 지내게 됩니다. 이때 루이즈 역시 파리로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곧 루이즈는 다시 한번 오를레앙 공작 궁정의 식솔이 됩니다. 가스통이 죽은 뒤 오를레앙 공작 지위는 루이 14세의 동생인 무슈 필리프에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는 사촌인 잉글랜드의 공주인 헨리에타 앤과 결혼했습니다. 루이즈는 오를레앙 공작 부인 앙리에타 안의 시녀가 됨으로써 다시 한번 오를레앙 공작 궁정으로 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루이즈는 뛰어난 미모를 지닌 여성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금발머리에 푸른 눈을 가진 웃는 모습이 사랑스러운 소녀였다고 합니다. 성품 또한 매우 상냥했으며 신앙심 또한 깊었었습니다. 그녀는 다리를 절었지만 이런 장애는 루이즈에게 별 지장을 주지 않았는데 춤이나 승마를 매우 잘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런 활동을 위해 특별히 고안한 하이힐을 신었다고 합니다. 오를레앙 공작과 결혼한 뒤 앙리에타 안과 루이 14세는 매우 친밀한 사이가 되었는데 이런 상황은 앙리에타 안이 루이 14세와 연애를 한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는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마담 이 시아주버니와의 연애를 감추기 위해 시녀들을 고용했고 그중 한 명이 루이즈였다고 쑥덕댔다고 합니다. 하지만 앙리에트 안과 루이 14세와의 관계가 친한 우정 이상의 관계였다고 보는 데는 회의적인 시각도 많습니다. 어쨌든 확실한 점은 루이 14세가 앙리에타 안과 자주 어울리다가 루이즈를 만났다는 것입니다. 1661년 순진하고 신앙심 깊은 소녀였던 루이즈는 잘생긴 국왕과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녀는 국왕의 정부가 되길 바란 것이 아니라 그의 사랑하는 사람이 되길 바랬다고 합니다. 하지만 바람둥이 기질이 심했던 루이 14세에게 이런 연애가 그의 인생 대부분을 소비하는 데 씁니다. 하지만 1662년 루이즈는 잠시 루이 14세와 결별하게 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앙리에타 안과 기쉬 백작 사이의 일을 발설하지 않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루이 14세가 직접 둘의 관계에 대해서 물었지만 루이즈는 자신이 모시는 사람의 비밀을 발설하길 거부했습니다.
게다가 왕실 성직자였던 보쉬의 주교는 국왕에게 정부를 두는 것에 대해서 비도덕적인 행동이라고 설교했는데 이런 상황은 신앙심이 깊었던 루이즈에게 매우 큰 충격이었다고 합니다. 결국 루이즈는 수녀원으로 도망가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루이 14세는 루이즈를 궁정으로 다시 데려옵니다. 게다가 이때 루이즈는 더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데 국왕의 총애를 얻으려고 노력하고 있던 수아송 백작 부인이 루이즈가 궁정을 떠나길 바라면서 루이즈와 루이 14세의 관계에 대해서 왕비인 마리 테레즈에게 다 이야기해버린 것이었죠. 마리 테레즈는 남편의 정부가 된 루이즈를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보게 됩니다. 결국 루이즈는 궁정에 있을 수 없게 되는데 모후를 의식했던 루이 14세는 작은 성에 루이즈를 살게 하고 그녀를 만나러 자주 갔다고 합니다. 1663년 루이즈는 첫 아이를 낳게 됩니다. 루이는 역시 스캔들을 피하기 위해 루이즈를 파리로 보냈으며 그곳에서 루이즈는 아들을 낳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아이는 곧 멀리 보내졌었다고 합니다. 이후 루이즈는 루이 14세에게 4명의 아이를 더 낳아줬는데 위에 세 아이들은 아이들이 어려서 죽었으며 밑에 두 아이만이 성장했고 이 아이들은 루이 14세가 모두 자신의 아이로 인정했습니다. 아마도 국왕의 사랑을 원했던 루이즈는 궁정의 화려한 삶보다는 이렇게 루이와 조용히 행복하게 사는 것을 더 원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루이 14세의 뜻은 달랐습니다. 루이즈는 다시 궁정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바로 루이 14세의 모후였던 안왕비가 1666년 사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1666년 모후인 안왕비가 죽은 뒤 루이즈는 다시 궁정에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정부로서 화려한 삶을 원한 것이 아니었던 루이즈는 왕비 마리 테레즈에게 늘 겸손하고 숨죽여 지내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아마도 신앙심이 깊었던 루이즈는 국왕을 사랑했지만 그의 아내인 마리 테레즈 왕비에게 죄 짓는 것이라고 생각했었던 듯합니다. 루이즈는 1666년 딸인 마리 안을 낳습니다. 루이 14세는 마리 안이 태어난 다음 해에 그녀를 자신의 아이로 인정했으며 국왕의 딸로 인정받은 마리 안은 마드모아젤 드 블루아라는 칭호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국왕의 딸의 어머니였던 루이즈는 라 발리에르 공작 부인 칭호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루이즈는 이런 칭호들이 국왕인 루이가 자신에게서 멀어지는 징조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은퇴하는 사람에게 명예를 부여하는 것과 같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딸이 국왕의 자식으로 인정받은 1667년 루이즈는 아들인 루이를 낳습니다. 루이 역시 아버지에게서 인정받은 자식이 됩니다. 하지만 이 당시 이미 루이 14세의 마음은 루이즈를 떠나 마담 드 몽테스팡에게 기울고 있었다고 합니다.
루이 14세는 잔인하게 루이즈를 자신의 연애의 방패막이로 이용하게 됩니다. 유부녀였던 마담 드 몽테스팡과 자신과의 관계가 알려지길 원치 않았기에 마담 드 몽테스팡과 함께 있을 때면 늘 루이즈를 대동했던 것입니다. 루이즈는 이런 관계를 견디지 못하고 다시 한번 수도원으로 달아났지만 루이는 그녀를 다시 궁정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루이즈는 사랑하는 사람이 자신이 아닌 다른 여인과 행복해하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었습니다. 결국 루이즈는 1674년 수녀원으로 들어가는 것을 허락받습니다. 그녀는 카르멜 수도회에 입회하고 수녀로 살면서 이전에 죄악이 가득했던 자신의 삶을 회개하게 됩니다. 궁정을 떠날 무렵 마담 드 맹트농은 루이즈에게 카르멜 수도회에 들어간다면 그녀가 가진 모든 것을 잃고 심지어 그녀의 짧을 발을 보완해주던 힐도 못 신을 텐데 괜찮을 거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루이즈는 수도원에서 힘들 때면 궁정에서의 고통을 떠올릴 것이며 그러면 그 어떤 고통도 그보다는 가벼울 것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루이즈는 어린 아들인 루이를 오를레앙 공작의 두 번째 부인인 팔츠의 엘리자베트 샤를로트에게 부탁했다고 합니다. 그는 아버지의 눈밖에 나서 프랑스에서 쫓겨난 상태로 사망했는데 아들의 죽음을 전해들은 루이즈는 그 아이가 태어났을 때 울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루이즈는 속죄의 삶을 살았으며 이런 그녀의 삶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줬습니다. 특히 루이즈는 왕비인 마리 테레즈에게 용서를 빌었으며 마리 테레즈는 루이즈를 용서하고 그녀에게 베일을 선물했고 축복을 내려줬습니다. 또 루이즈는 마담 드 몽테스팡이 국왕의 눈밖에 나게 됐을 때 루이즈를 찾아와서 용서를 구했을 때 마담 드 몽테스팡을 용서해주기도 했었습니다. 루이즈는 1710년 수도원에서 사망했습니다. 그녀의 공작령은 딸인 마리 안이 물려받았습니다. 지금까지 태양왕 루이 14세의 애첩이었으나 또 다른 애첩들을 위해 방패막이로 이용당하며 고통 속의 삶을 이어갔던 루이즈 드 라발리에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